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이곳에서 잡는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뭐 어쨌든 오늘의 주제는 <laughs> 빨리 빨리 해야지.
네. <laughs> 네.
오늘의 주제는 바람 피운 배우 카페 소개?
카페 소개해야죠. 카페 소개.
아니, 안 해도 돼.
네. 안 해도 돼요? <laughs> 네.
다 자막으로 다 나오니까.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아, 안 해, 안 해. 식상해. 좀 변화를 좀 주고 싶어.
<laughs> 네.
아이, 뭐,
그래도 모르시는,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어떡해요?
아이, 아니야. 원래 한 번만 보지, 처음, 한 번만 보는 분은 없더라고. 한 번 보면 계속 꼬리에 꼬리를 계속 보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뭐, 해법 있는 바람주치 이것도 좀 바꾸고 싶은데, 바꿨더니 또 어색한 거예요.
<laughs> 네.
이게 한 번 하는 게 이게, 이것도 습관이 되니까 이것도 중독이야, 일종의.
그렇죠. 네. 네.
<laughs> 생략하고, 바람 피운 배우자를 좀 고통으로 몸부림치게 만드는 방법, 이거 비슷한 거 좀 했었는데, 바람 피운 내 배우자를, 내 남편이나 아내를 고통으로 몸부림치게 만드는 방법이 뭐가 있냐.
네, 네, 네.
나도 복수하고 싶다.
네.
근데 방향이 잘못 잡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 그냥 이혼으로 이렇게 가든지, 그냥 야, 뭐 그래 잘 먹고 잘 살아 뭐 이혼한다든지, 또는 그냥 남편만 붙잡고 남편을 뭐 팬다든지, 자기 와이프를 팬다든지, 이런 거는 진정한 고통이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거는 이혼 같은 경우도 또 어떤 경우는 내심 지가 또 이혼을 생각하고 있으면 오히려 좋아. 그리고 상간녀가 좋아해. 상간녀가 이겼다 그래 지가.
맞아요.
드디어 내가 이겼다.
네.
상간녀의 미션은 뭐냐면, 물론 겉으로는 안 그러지. 뭐 지도 문득문득 약간의 죄책감이 있는 경우도 있어. 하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가정 깨야 돼.
그쵸.
그래야지 이 남자를 온전히 내 남자로 만드는 거니까.
그렇죠. 네.
내가 유부녀일지라도 이 사람은 이혼남이어야지 내가 편하게 만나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결국은 궁극적인 목적은 가정을 깨는 데 있다. 겉으로는 안 그래도 순간순간 뭐 그래 약간 죄책감 있는 상간녀도 있지. 있어도 내심으로는 그 뭐라고 표현해? 그 무의식적으로는 무의식에 깔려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절대 꼬꾸라지면 안 된다 그러는 거거든. 아내분한테 남편분한테 꼬꾸라지지 마라.
네.
그들이 좋아한다. 죽 써서 개줄 일 있냐. 그래서 그런 방법은 아니고. 그래서 첫 번째 뭐냐면 이혼해주지 않는 거예요.
이혼해주지 않는 것.
이혼해주지 않는 거는
네. 이혼할 마음이 있어도 일단은. 네.
정말 필요해.
네.
당장, 당장 지금.
네. 그쵸.
나중에 하더라도.
상간녀랑 붙어 있는 동안에는 이제 이혼하지 않는 게 중요하죠.
그럼. 그래서 둘을 갈라놓는 작업으로 들어가는 것만이 둘을 강력하게 응징하는 거다.
그쵸.
복수하는 거다. 이혼해주는 게 복수하는 것 같지만 안 그렇다.
그쵸.
막상 그래 이혼을 원치 않는 배우자도 있지. 아우 제발 이혼만은. 근데 이혼을 밀어붙였네? 사람은 금방 또 적응하게 돼 있어. 그리고 뒤에 이 여자가 깔려 있잖아.
네.
얘가 또 이혼녀거나 미혼이면 둘이 붙는다는 얘기예요.
그럴 수도 있죠.
당연히 새 출발하지.
네.
누굴 또 찾아. 그리고 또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이혼을 했으니까 이 사람이랑 맺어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또 안 그러면 뭐야.
음.
그래서 이제 이혼해주지 않는 거다. 그래서 가끔 제가 이제 상담 시에 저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라고 해도 저는 뭐라 그러냐면, 좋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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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혼합시다.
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음.
이래도 순서가 있습니다.
음.
나중에.
음.
일단 요거 다 쳐낸 다음에 합시다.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쵸. 네.
이혼은 해주지 않는 게 좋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공통적으로 타격을 받는다.
음.
이건 회피형 인간도 타격을 받는다.
네. 음.
말 없는 인간, 회피형 인간, 나를 무시하는 인간도 상간자를 쳐라.
음. 맞아.
상간녀를 쳐라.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내 남편이 아무리 지가 의연한 척해도 이 여자를 치게 되면 타격을 받게 돼 있다.
네. 음. 그쵸.
왜냐면
둘이 깊은 관계이니까 지금 현재.
일단은 상간녀가 징징거려.
네. 네.
자기야 어떻게 좀 해봐.
음.
오빠 어떻게 좀 해봐.
음.
이게 뭐냐고 막 소송 걸리고 막 쳐들어가고 막 유부녀인데 막 집 쳐들어가 벨 누르고 막 나오라고 그러고 남편 다 있는 데서 얘만 불러내가지고 경고하고 너 또 알린다 이러면 화들짝 놀라가지고 남편한테 바로 얘기할 거 아닙니까?
음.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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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어? 오빠 뭐 자기야 자기 부인 미친 거 아니야?
음.
<laughs> 또 부인의 뭔가 꼭 닉네임이 지네들끼리 꼭 있더라고.
음. 음.
자기 부인 띵띵이 걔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자기 부인 하여튼
맞아요. 예. 좋은 별명으로는 안 짓죠. 뭐 마녀 뭐 이런 걸로 이상한 걸로 짓지.
무슨 마녀, 자기 부인 무슨 마녀 미친 거 아니야?
예. 음. 음.
이렇게, 우리 집 찾아와가지고 나 협박하고 갔어.
음. 음. 음.
어떻게 좀. 근데 거기에 동요되지 않는 남자는 없다.
그렇죠. 오히려 회피형 남편들은 자기 자신한테 뭐라고 하거나 하는 거는 그냥 피하면 되니까 그렇게 타격을 안 받는데 상간녀한테 아내가 이제 공격을 하는 거는 남편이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둘이 지금 관계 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더 고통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 이쪽을 치는 거야. 그럼 자기가 수습을 안 할 수가 없는 거거든.
네. 네.
그럼 뭐 좀 해라. 저러고 입 다물고 있지 말고 가서 지금 소송 걸렸는데 어떨 거 가서 취하를 좀 시키든지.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소송, 박살, 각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라 그러는 거예요.
네.
초장에.
음.
여기부터.
상간녀한테. 그죠.
내 배우자한테 먼저 오픈하지 말고 상간자를 쳐라.
네.
상간녀를 치든지 상간남을 치든지 상간자를 쳐라.
아무튼 맞아요. 네.
그때 비로소 본색이 드러난다.
그쵸.
아무리 의연하게 뭐 이렇게 태연하게 집에 적당히 잘했던 사람도 굉장히 깊은 사이면은 상간자 치면 지랄 발광한다.
음. 음. 맞아요. 네.
짜증낸다.
음.
갑자기.
음.
그럼 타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짜증냅니다. 지금 지랄 발광한다 그러면 오!
음.
잘 되고 있는 겁니다.
반응이 오는 거다. 네.
드디어 반응 왔다.
네.
엄청 타격받았다고 보시면 돼.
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뭐라 그러지? 굉장히 고통스럽게 만들고 심지어 막 몸부림칠 정도로 고통스럽게 만든다.
그쵸. 음.
그리고 왜 또 이렇게 상간자 치는 거를 굉장히 경계하냐면 자기를 건드리는 건 괜찮아. 자기 뭐 때리든지 내가 무릎도 꿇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
네. 음. 음.
수습해놓고 몰래 만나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 여자를 쳐버리면 이 여자가 이 여자가 또 너무 타격받아가 힘들어가지고 헤어지자 그러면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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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이별 통보하고 떠나면 어떡하냐고.
음.
그걸 제일 두려워하는 거라고.
네.
나를 건드리는 게 내 아내가 나를 공격하는 건 나는 그냥 몇 대 맞기도 하고 잘못했다 그러고 뭐 빌고 각서도 써주면서 수습하고 얘만 안 건드리면 얘를 몰래 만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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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얘가 흔들리잖아, 얘가. 그래서 그걸 굉장히 경계한다고. 그래서 상간자부터 칠한 이유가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
음. 네.
그래서 그거. 근데 세 번째 뭐냐면 출몰이야, 출몰. 계속 나타나줘야 돼. 근데 그거를 안 하시거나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상간녀하고 연락하거나 만나신 적 있냐라고 하면, 아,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다.
음,
그러니까 몇 년간 부정행위 진행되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한 번도 안 만났다고 하시는 분들 은근히 있더라고요.
음, 네. 그렇지.
네.
이건 뭐냐면 이거죠.
네.
이제 그 뭐 소송도 걸고 뭐 각서 받으러 쳐들어가기도 하고 전화나 문자로 경고도 하고 이런 거 다 잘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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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후 관리가 안 되는 거야.
네.
소송 중에 이것들 계속 만나는 거야.
네, 네, 네.
계속 만나는 경우 많아요.
음.
현장 계속 쫓아다녀라.
네.
까꿍하고 나타나라. 니들은 여기서 내가 모를 줄 알았지. 정 안 되면 뭐 어디 뭐 탐정을 붙이든지 내가 미행하든지 뭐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나타나라.
음. 음.
그리고 어디서 만나는지 뻔히 알아. 그리고 또 상간녀 집을 보란 듯이 막 드나들어.
그쵸. 네.
그러면 너무 뻔하잖아.
네.
오히려 심지어 이런 경우도 있어. 지금 이 시간에 상간녀 집에 있다는 거야. 저하고 지금 상담하고 계시는데 저는 아 지금 있는데 왜 가만 계십니까?
네, 네, 네. 음.
가서 벨 누르십시오.
음. 그쵸. 네.
그래 싸우지 않더라도 벨을 누르십시오.
음.
귀찮게 하십시오. 계속 나타나 주십시오. 출몰하십시오.
음.
그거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히 고통스럽게 다가온다니까.
음. 네.
왜냐면 일단 추가 증거 잡혔지. 소송에 또 불리하지.
네. 음.
그리고 그냥 소송만 걸고 가만히 있을 줄 알아도 계속 나타나니까 상간녀가 짜증낸단 말이야.
음. 네.
자기한테 막 짜증내잖아.
음.
그럼 자기도 미치는 거야, 이게.
네, 네, 네.
이러저러. 그리고 균열을 계속 만들어야 된다. 그거는 계속 현장을 덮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그쵸.
근데 그걸 안 하시더라고.
그 현장 덮칠 때 좀 혼자 가기 두렵거나 이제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럴 때 이제 사설 경호원 붙이는 분들도 붙여서 같이 가는 경우도 있거나 아니면 가족들, 자녀들이나 뭐 성인 자녀들 동반해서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설 경우. 비싸지, 근데.
그 경찰들이 사적인 그 관계는 개입을 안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또 어떤 경찰관분은 지금 상간녀 집에 내 남편이랑 같이 있다 이러면 같이 들어가 주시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음.
벨 눌러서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으로 지금 조사를 하려고 왔는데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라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오, 그래요? 오, 어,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음.
그러니까 그러면은 주거침입도 아니죠. 경찰이 대신 해 주시는 거니까.
그렇죠. 경찰 되셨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관할 구역의 지구대나 이런 경찰서에 내가 지금 여기 들어가고 싶다.
음, 그렇지.
지금 아내랑 남편이랑 같이 있다라는 거를 좀 적극적으로 도움을 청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맞아, 맞아.
그래서 안 된다고 하면 이제 혼자 방문을 하시는 거고, 우리는 개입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하는데 일단 얘기해서 손해볼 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돼. 뭐 할 수 있는 거면.
같이 경찰이 좀 상황 해결해 주면 좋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이제 공식적인, 근데 이제 그건 확률이 높진 않지만, 비공식적으로 가장 좋은 거는, 내 남편의 바람, 상간녀 막 드나들고 이럴 때, 그 시부모님이 내 편이면 시부모님이랑 가는 게 제일 좋아.
네. 음. 그래도 꽤, 네. 네. 음. 음, 음. 음. 시부모님 같이 가는 것도 괜찮죠.
시댁 식구들 총출동하는 게 베스트.
맞아요. 네. 시누이나 뭐.
남편 막 눈 돌아.
그죠.
자기 부모한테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막 돈 대, 그게 아주 좋습니다.
<laughs> 어, 음,
친정 부모는 조금 그래.
음.
괜히 걱정만 끼치고 하니까, 어쨌든 그 뭐 자세한 건 제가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제 현장을 가서 이제 법망을 피해서 잘 박살내는 방법도 많이 아니까 어쨌든 나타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더 흥분하실 수도 있고. 네. 음. 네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는 이혼, 일단 이혼을 안 해줘야 돼, 당장.
네. 안 하는 거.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상간자를 계속 쳐라.
음.
상간녀 계속 쳐라.
네.
상간남 계속 쳐라. 할 수 있는 거 다 하시라는 얘기예요.
네.
근데 이제 펜은 남겨둬야지.
음.
그 뭐 직장에 알리거나 그 이제 유부녀거나 유부남 경우 그 배우자한테 알리는 건 킵해놨다가 또 압박용으로 갖고 있지만 소송, 각서, 박살, 경고 이런 건 하시라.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둘이 만나는 것 좌시하지 마시라.
네.
심지어 해외여행 가는 것도 그냥 놔 방치, 공항에 나타나시라. 같이 살고 있으면 여권 하루 전날 찢어버려라.
음. 음. 그렇죠. 네.
여권 <laughs> 무산시켜라.
못 가게 해야죠. 네.
그냥 계속 무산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 세 가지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저 여풍당당 바람치센터 그 카페 제가 쓴 칼럼 많은 분들의 사연이 있으니까 거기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봬요. 안녕.
안녕.